애매한 몸과 나약한 정신, 운태기 극복을 위해 매일 3대 운동 프로젝트를 시작했다. 8일차 발딱 서버렸다.
아, 삭시 있으시네, 삭시니. 아. 입 터진 것 같아서 지금 앞에 베스킨 라빈스를 꺼내놨거든요. 먹어 말어. 아, 스마그.
페로몬 뿌리고 지능 +10 안경 끼고 출동.
뭐 터짐? 김 보이시죠?
쓸쓸하군 쌰발. 원 따봉 궁디 흔들고 미녀쌤 도움을 받아 인바디 실시. 키180, 나이는 비밀이다. 근육량이 고작 표준 근처라니. 가장 자신있는 가위치기 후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을 신경 썼다. 스쿼트 실시. 오늘은 바를 낮게 견착하는 로우 바 스쿼트를 수행하였다. 확실히 바의 위치가 낮아져 무게중심 잡기가 편했고 하체 자극 깊이가 달랐다.
섹시한데.
데드리프트 실시. 어제 본 유튜브 영상 강의를 곱씹으며
역시 궁합이 중요합니다. 궁합. 역시 오늘 자세 좋아.
최대한 광배의 개입, 자세를 신경쓰며 수행하였다. 벤치프레스 실시. 어깨 통증 때문에 벤치는 적당히 할 듯 싶다. 이해 바란다. 턱걸이로 마무리. 우와, 표정 섹시하다.
자, 식사 데이트 하실 분 연락 주세요. 오운완, Let's go JT!